안녕하세요. 햇님신당입니다. 자, 지금부터 8월 9월 자, 범띠 운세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자, 우리 범띠들 금전적인 문제로 조금 머리가 복잡해.
네. 네. 맞아요.
자, 조심해야 될 거, 자, 어디 주식이나 투자, 자, 지인 간의 인간관계에서 이제 금전거래, 투자 쪽은 자, 당분간 좀 신중하게 생각하시고 움직이시고, 건강은 지불에 지가 지쳐서 지랄병이야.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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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불에 지가 지쳐서, 응?
아이고.
속병, 속아리, 응?
네. 네.
아이고, 지랄 맞다, 야. 응? 이놈의 쏘가지가 영 못돼 처먹어가지고 어디다 쓰냐?
음.
그냥 놈 앞에 가서는 그냥 이거 가옥, 특히 사내 새끼들, 응?
가.
이거 놈 앞에 가갖고는 막, 응? 시부럭 시부럭 막 이거 한다고 망이야.
맞아요.
응. 아이고, 특히 집구석에 그냥 막 쌀이 떨어져도 그냥, 응? 내 이거 잡느라고, 응? 이거 잡느라고 그냥 있는 돈 없는 돈 다 퍼다 주고. 안 돼, 안 돼.
맞아요.
응. 그리고 특히나 요즘 세상에 그 주식이냐 뭐시냐, 응.
네.
주식이나 코인 같은 거 큰 비례, 한 비례 이번 달에는 안 좋아.
네.
응.
맞아요.
다 하고 싶으면 조금 더 심사숙고해서, 그렇게 움직이셔요.
네. 네.
자, 어디 투자하고 싶으신 분, 지금은 때가 아니랍니다.
아.
투자나, 자, 내가 뭘 어디 가서 무슨 장사를 하고 싶다거나, 그것도 문서겠죠?
네. 네.
무슨 계약을 하고자 하시면 조금 더 미뤘다가 조금 더 한 번 더 심사숙고해서 생각해 보시고 움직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건강은 속병. 아이고.
음.
자, 그럴 때, 자, 아이고, 저기 맑은 데 가갖고 심호흡 한번 하셔요.
네.
응? 거기서 그냥 다 내려놓으시고, 아유, 그냥 한숨 쉬라는 게 아니라 속에서 이렇게 단전호흡이라고 아시죠?
네. 맞아요.
후 내쉬면 속에서 아마 뜨거운 입김이 나올 거예요. 그렇게 해서라도 이렇게 좀 뿜어내세요.
네. 네.
아이고, 차분한 마음. 아유, 결혼은 지금 인연이 있으신 분들, 남자분, 여자분, 사귀시는 분들, 자, 뭐시냐.
네. 네.
아유, 조금 미뤄요.
음.
조금 미루고, 자, 뭐, 내년쯤이나, 내후년 나오네요.
네.
내후년쯤이나, 그때 이렇게 뭐 결혼을 하시든, 지금은 아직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입니다. 학업과 관련된 이야기는 해주실 수 있으세요? 학업.
학업,
네.
자, 자격증이나 뭐 이렇게 시험 치시는 분들은 한번 낙방을 하더라도 또 다음 기회라는 게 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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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조금 막 1점 모자라서 미달일 수도 있고 그게 본인 실수가 아니니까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시험도 1차, 2차 있고 또 다음 재시험 있고 하잖아요.
네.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 한번 재도전 화이팅 하시고. 자, 지금부터 나이대별 범띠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98년생 친구들 조심하시고 재물이 새요.
네.
가까운 지인들로부터 인한 그런 변수가 보여요.
네. 네.
그러니까 뭐 아무리 친한 친구라도 만약에 100만 원 빌려줄 거예요. 정 안 빌려줄 순 없잖아.
네.
100만 원 빌려줄 거 50만 원만 반으로 좀 줄여봐요. 그래도 좀 찜찜하다 싶으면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고 거래 같은 거 조심하시고.
네.
예, 거래 조심하리야, 거래. 86년생.
네.
자, 잘 들어요. 예?
네.
86년생. 뭐 어디 거래하다가 실수로 인한,
네. 네.
그러니까 친구지간이든 지인지간이든 거래로 인한 실수로 인한 문서로 인한 그 관재가 보여요.
네. 음, 아유.
조심하셔요. 응? 그러니까 뭐 우리 뭐 이렇게 서류 같은 거 쓰잖아.
네.
그 사인 같은 거 자칫 잘못하면 큰일 나.
네. 아,
뭐 서류 같은 거라도 이렇게 앞뒤로 갔다가 깨알 같은 개미 같은 글씨라도 한자 한자 구석구석 잘 살펴보고 그리고 계약을 진행하시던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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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아유, 자, 우리 74년생은 돈 나가 돈 나가.
음,
재물운이 크게 썩 좋지는 않아요.
네.
돈 나가. 자, 우리 62년생 우리 범띠 여러분, 아이고 가슴앓이를 많이 하시네.
네. 네.
뭐가 그렇게 답답한지 몰라도 이게 가슴이 이렇게 막 답답하고 가슴앓이를 많이 해. 집구석에 속 썩이는 것들, 응? 그냥 다 버려. 응? 내가 재활용 쓰레기 봉투 하나 사줘? 응, 갖다 버려.
네.
아이고, 신경을 끄란 말이야. 본인이 그렇게 자꾸 신경 쓴다고 다 막 내 맘 같지 안 돼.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마음을 비우고 본인 인생이나 먼저 걱정하셔요.
네.
그러다니까 자꾸 가슴이 답답하고 화병이 생기지.
맞아요.
예.
네.
자, 아이고, 이거 건강 조심하세요. 62년생은.
네.
예. 자, 지금까지 8월 9월 자, 범띠 띠별 운세였습니다.
음, 네. 네.
감사합니다. 햇님신당이었습니다.
음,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거나 하시면 전화, 방문 상담 해주시고요.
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